여기 있네. 여기 있네. Hi. 내가 못 볼 줄 알았죠? 못 볼 줄 알았죠? 형은 다 할 수 있죠. 나와봐. 가만히 좀 있어. 어, 깜짝이야! Hi. 아, 근데 벡터가 별론데. <laughs> 아, 벡터 쓰레기인데. 아, 굳이 엠바를 두고 벡터를 쓴다? 아, 좀 크흠. 님들 미래의 여자친구 보여드림. 내 앞에 있음. 어떤? 자, 게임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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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치고 게임하겠습니다. 네. 자, 벡터 치킨 갑시다. 서브총은 아무거나 써도 되죠?
저도 컴퓨터 배그하고 싶은데 컴퓨터 오래돼서 안 돼서
하지마. 안물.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요즘 제가 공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방어 기질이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사과 드렸는데 사과 안 받아주시면 더 인성 나쁘신 거 아시죠? 자, 사과 받아주세요.
사과 받을게요. 크크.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최근에 공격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옛날 학창 시절 때 껌 좀 씹으셨나요? 막띵 뜯고 그랬을 것 같은데.
저요? 저는 그냥 짜져 있었습니다. 예. 그럴 것 같았다고요? 예. 나왔다! 오케이. 자, 갑니다. 벡터 장전 완료요. 벡터 장전 완료요. 자, 그냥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쓰다가 들어갈까? 1평집 쓰다가 들어갈까? 근데 또 1평집 쓰면 또 맨날 1평집만 간다고 뭐라 할 텐데. 아, 예언병 하지 마세요. 근데 이게 맞아. 이게 맞지? 근데 자기장이 이게 맞아요? 아, 벡터 쓰레기인데? <laughs> 벡터 개쓰레기인데?
벡터는 수손 안 쓰면 반동이 우심해. 크크크크.
근데 수선은 세탁소에서 하는 거잖아.
아우, 왜 이렇게 안 죽어? I'm a PRDM man. 빠라바라 삐 빠빠빠라뽀 빠빠빠라뽀 삐 빠빠빠라뽀 빠빠빠라바라바라바라 삐 빠빠빠라뽀 빠빠빠라뽀 삐 빠빠빠. 내 거 갖고 가지마! 갖고 가지마! 삐 빠빠빠라뽀. 어디 갔어 얘? 삐 빠빠빠라뽀. 와, top 10이야 미친. 왜 벌써 top 10이지? 벡터라서 다 shotgun 빼고 다 이길 수 있어. 진짜 벡터라서 shotgun 빼고 다 이길 수 있어. 아! 오바나! 오바나! 휘파람을 불어라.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어. 와, 애답이야? 아, 내 애답 쓰면 안 돼.
망할 놈이 BRDM을 주고 가서 치킨 먹겠네.
망할 놈이라니.
후.
얘들 어딨지? 왜 한 명 왼쪽에 있어? 두 명 어딨지? 두 명 들어 타다보다. 어딘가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와, 야, 와, 움포 이겼어 미친. 아래인 것 같은데 움프 사운드가. 잠깐만, 서서 포털 턱바로서 양상수 스이즈 백화 양파까 허즈. 마지막 저기 남았어요. 가자! 디지몬 세계로! 난 나라 난 나라 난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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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라라라라. 무엇인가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 약해지지 뭐. 이렇게 함으로써 벡터 미션, mutant 미션 바로 대성공. 감사합니다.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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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호!
망할 놈, 망할 놈 때문에 망할 놈한테 삥 뜯겼네. 후, 후, 후.
Good. 사실상 날먹이긴 해. 야, 근데 세긴 해? 벡터가 세긴 해. 다 엠빠 쓴다 진짜. 와, 벡터 봐라. 마지막 저. 와, P90이었네?
야, 안 이랬다, 이 친구. 이 친구 안 이랬네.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벡터 치킨 또 야무지게 먹어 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즘 비트박스 도파민 많이 뜨는데? 도파민. 어떻게 하는 거야? 저 도날드 덕 비트박스는 할 줄 알아. 어때? 좀 치지 않아?
시끄러.
빨리 죽어도 막판이에요 이제. 시간 좀 내줘. 갈 때 뭐야?
안녕하세요.
하하!
哎，等会儿，哥们儿，等会儿，等会儿，哥们儿哪儿人啊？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你哪儿人啊，兄弟？
정말
靶场有俩人呢，你拜拜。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再见再见再见再见.
你是哪儿的？你是哪儿的？
에? 야, 자, 잠깐만 기다려봐. 나 총 가져올게. 기다려봐. <laughs> 총 가져올게. 기다려, 친구. 저 사람이랑 주먹싸움에서 이기면은, 아, 감사합니다. 주먹싸움 확인이요. 아, 나갔을 것 같은데? 아, 나갔을 것 같은데? 근데 사격장에도 사람 내렸단 말이지? 나갔지 않았을까? 나갔니? Hello?
啊，回来了，兄弟！
<laughs> Hi. 안 나갔어.
你这他妈狗啊！
You want live?
兄弟，你知道吗？
You want live?
我在这等你回来，我特地没退，你知道吗？
나가 살고 싶나봐. Man fight, man fight, come on, man fight. Come on, man fight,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GG, good game. 멋진 싸움이었다. 근데 내가 먼저 선빵치긴 했어. 근데 영어를 몰라가지고. 아니 근데 farming이 그렇게 맛있게 된 게 아니야. 감금 저거하고 좀 노느라 farming이 그렇게 맛있게 되지가 않았네. Hi. 일로와. Hi, I'm 마이클 오지. Shotgun이다. 미친.
오! 정말 맛있어요. 아, 나 데킹 필요한데, 근데? 총소리 발견. 집인 것 같은데? 일평집인가? 보급이네. 보급 누가 먹었어? 니가 먹었어? 하하하하. 어때, 끊어쏘기. 아, 뭐야, 너도 뭐 없어? 아, 얘도 뭐 없어? 왜 다 그지야? 아니, 그지밖에 없어? 차도 바꿔 새 걸로? 아따, 그냥 합시다. 귀찮아. 솔로의 첫 번째 법칙, 킬하고 그 자리에 오래 있으면 안 돼. 킬을 하는 순간 거기는 위험지대가 되는 거야. 총소리가 났기 때문에. 맛있어 보이는데? 보라색 애스턴 마틴? 람보르기니? 간 좀 볼까? 우! 잘 쓸게. 보라색. 드링크 챙기라고? 아, 드링크 못 챙겼네. 까비. 우지 왜 좋아 보이냐고요? 우지막지 하니까. 지금 대체적으로 구탄이 다 좋다니까요. 그냥 견착 땡겨버리면 애들이 다 죽는다. 여기서 살짝 답이 없죠? <laughs> 답이 없어요. 정말 맛있죠? 와, 자기장 절로 잡혔네. 이거 무조건 차 살려야 돼. 저런 자기장은 차를 살려야 합니다. 워메, 앞에 보급 떨어졌는데 저거 안 먹으면 유튜버가 아니겠죠? 안녕히 계세요. 이제 여기 무조건 있을 거야. 자, 한 바퀴 싹 순찰 갈까요? 아니, 애들 다 어딨어? 육생존? 애들 안 보이는데? 너네 어디 숨었니? 멀미한다고? 어쩔 수 없어. 아니, 이거 멀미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안 움직이면 죽어요. 이왕 멀미나는 거 1인칭 하라고? 안 됨. 그럼 나도 토함. 아무도 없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지들끼리 싸우다 그냥 나 top 1대1 갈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와우. 어허, 애들 안 싸우니? 3명 싸워버렸네. 위에서.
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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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났어, 이제. 소리 안 들릴 거야. 컷! 하하하하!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러분들도 마이크로 우지 가지고 치킨을 또 먹을 수가 있다는 사실. 로비로 나가, 로비로, 로비로, 로비로 나가, 로비로 나가. 아, 올라이검. 아우, 7만원 감사합니다.
도파민.
자, 이 친구 가둬지는 시점 좀 한번 볼까요? 1평집으로 내려가지고 뭐 잘못 내렸나봐요. 차 타려고 했는데 잘못 내렸어. 그래서 1평집을 들어갑니다. 하지만 뭐가 없죠? 먹고 나오려고 하는 순간 제가 딱 여기서 문을 닫아요. <laughs> 이러면은 딱 갇힙니다. 열 수가 없어요. 총이 없는 이상. 여기서 이제 <laughs> 아이 컨택 좀 해주고 메롱 메롱 <laughs> 놀려주고 <laughs> 메롱 갑니다. 여기서 놀리고 이제 갑니다. 대화 좀 하다가 갑니다. 이렇게 가는 거 쳐다봐요. 그 후에 이 친구가 어떤 행동을 했을지 한번 봅시다. 멀리 사라져가는 저를 쳐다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문을 열려고 <laughs> 문을 열려고 하지만 안 열리죠. 예, 제가 한두 번 가둬본 사람이 아닙니다. 예, 안 열립니다. 절대 안 열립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쳐다봐요. 오나 안 오나. 이제 성질 나가지고 이제 폭력적인 모습으로 보여주는 모습. 갑자기 창문을 깨버려. 성질이 난 거야 이제. 어? 성질이 나가지고 창문을 깨. 그러다가 자전거 소리 듣죠? 자전거 소리 듣자마자 여기서 이제 뭐라 뭐라 하더라고. <laughs> 여기서 좀 대화 좀 해다가 이제 문 열고 주먹 싸움 하겠죠? 주먹 싸움. 자, 여기서 그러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짜잔! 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재밌는 한 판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뭐, 나머지 우지. 우지가 근데 다 한 탄창으로 잡았어, 거의 다. 얘도. 와, 퀵드로 탄창으로 이 정도 효과를 낸다고? 야, 우지 좋아. 우지 나쁘지 않아. 와, 풀피였네?
와, 님들아, 나 이거 풀피 아닌 줄 알았는데? 풀피 아니어서 죽었겠구나 했는데 풀피였어. 미친. 마지막은 예상대로 수류탄을 좀 맞아가지고 피가 없었고, 그 피 채우는 순간에 제가 와가지고 죽여요. 예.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 친구 감금하고 우지 한 자루로 치킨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